안해용
자, 이제 3, 4위 결정전 그 첫 번째 선수 구미시청의 안해용 장사가 입장합니다.
네, 안해용 선수입니다. 구미시청의 안해용 선수는 4강전에 아쉽게도 유한철 선수에게 패하고 3, 4위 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번 경기도 패하기는 싫을 텐데요.
네, 그렇죠. 이 안해용 선수의 들배지기가 굉장히 관건인데
홍사파입니다. 용인백국살 오준영 선수.
예.
마지막 유한철 선수에게 허리를 약간 다치는 좀 안쓰러운 것도 보였죠.
네, 그래도 부상 없이 올라왔고요. 이에 맞서는 용인 백옥살의 오준영 선수입니다.
네, 오준영 선수는 예선전에서 4강전에서 의성군청의 윤필지 장사에게 아쉽게 패하고 이 3, 4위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또 들어 뒤집기를 당하면서 네, 씨름에 한번 어떤 기술, 또 큰 기술에서 처음으로 넘어진 것 같습니다.
예. 네, 왠지 오랫동안 만나보게 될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개인적으로는 여운이 많이 남는 <laughs> 판인 것 같습니다.
그걸 이번 승부에서는 꼭 뒤집고 싶을 겁니다.
<laughs> 네, 그렇죠.
3, 4위 결정전 청삿바 구미시청 안해용, 홍삿바 용인 백옥살 오준영 선수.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재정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첫 판이 이제 곧 시작이 될 겁니다.
충청남도 홍성군 홍주문화체육센터에서 펼쳐지고 있는 위너스야구 2020 홍성 설날장사 씨름대회 80kg 이하
네, 두 선수의 경기 스타일은 다르죠.
네.
장사 결정전 3, 4위 결정전 경기입니다.
안해용 선수는 상대를 붙여서 들어서 네, 상대를 처리하는 스타일이고, 또 그에 반면 이 오준영 선수는 상대에 들리지 않고 상대의 배 밑으로 어깨를 집어넣어서 손기술과 다리기술로 마무리하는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청사파 구미시청 안해용 장사 대 홍사파 용인백옥살 오준영 선수. 자, 양 선수들은 올 시즌 새롭게 둥지를 튼 선수들인데요. 의성군청에서 활동을 하다 올 시즌 구미시청으로 둥지를 튼 안해용 장사 대 홍사파 정읍시청에서 활동을
그래서 누가 더 어깨를 빼앗고 뺏기냐에 따라서 큰 승부의 관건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경기 시작 전에 이 삿바 잡을 때 어깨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겠군요.
하다 용인백옥살 소속으로 둥지를 튼 오준영 선수가 2020 홍성설날장사 씨름대회 대회전 3, 4위 결정전을 향해서 붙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안해용 선수는 가슴을 대고 밀면서 붙이는 스타일인데, 그에 반면 오준영 선수는 상대 어깨 밑으로 어깨를 집어내야 되거든요.
3판 2선승제로 펼쳐지는
네.
첫 번째 판.
지금도 보면은 앉을 때부터 거의 배가 지면에 닿을 정도 숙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만큼 자신들의 씨름 스타일이 다 정상반대는 기술을 보여주고 있죠.
네, 거의 3, 4위 결정전 자막에 가려질 정도로 수구렸었던 두 선수입니다.
<laughs> 네.
자, 이제 첫 번째 판. 주심이 자세를 고칠 것을 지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홍삿바 오준영 경고 나왔습니다.
네, 허리삿발을 당기고 있다 해서 네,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자세를 낮추라고 계속 지시를 하고 있는 이재신 주심입니다. 준비 시작!
자, 첫 번째 판 들배지기.
버팁니다. 좌우로 흔듭니다. 자, 뽑아 올려서 자, 올렸는데요.
안해용 선수의 들배지기.
일단 버텨냅니다. 자, 안해용이 계속된 공격. 오준영이 버텼습니다. 그리고 아, 좌우로! 엄청납니다.
와.
삿바 빼잡는 오준영.
네, 거의 18초 동안 쉬지 않고 계속 공격을 퍼부었던 안해용 선수였습니다.
예. 아, 대단합니다. 두 선수 다시 중앙으로 옮겨서 시작했고요. 40초 남았습니다. 이번엔 섣불리 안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번.
지금 오준영 선수가 먼저 손을 풀었거든요.
예.
네, 만약에 경고가 함께 있기 때문에 1분 동안 경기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먼저 수비 자세를 취한 오준영 선수가 경고를 한 개 더 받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1패가 되는 거죠.
그럼 패가 되는군요.
네. 자, 잡채기죠.
잡채기 성공입니다.
네.
이렇게
폭풍과 같은 공격을 퍼붓다가, 네, 잠잠했다가 다시 마지막으로 잡치기를 마무리하는 안해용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우, 저는 순간적으로 장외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거의 모서리 부근에서 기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죠. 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잘 보일 때가 있고 안 보일 때가 있기 때문에,
네, 어쨌든 첫 판 안해용 장사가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을 준비하는데요. 아, 거의 모서리에서.
네, 모서리 마지막 거기 모서리에서, 네, 상대가 중심이 따라오지 않자 몸을 숙이면서 끌고 당겼죠.
예.
네, 그러니까 허리가 말리면서, 네, 넘어지고 마는 오준영 선수입니다. 이 삿바가 참 특이한 게 우리나라 씨름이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었는데요. 이 삿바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이제 각광을 받았습니다.
네.
그것은 이 삿바 당기는 위치나 각도에 따라서 이 힘을 쓰는 상대방을 제압하는 방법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도 보면 상대가 밑으로 끌어당기다 보니까 상대를 끌어당길 수 있고, 또 위로 들면서 들배지기가 가능하고, 또 이게 반대 엇박자가 나면 또 기술에 또 안 먹힙니다. 그래서 그만큼 씨름의 삿바를 잘 활용하는 것도 선수들의 묘미라고 할 수 있죠.
아, 그 순간적으로 손, 다리, 팔, 몸을 어떻게 비틀고 어떤 방향으로 힘을 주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또 거기에 따른 대책이 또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이고.
네, 구미시청의 김종화 감독의 모습이죠.
자, 정말 치열한 수싸움이 벌어지는, 특히나 태백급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용인 백옥살의 장덕재 감독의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속에서 우러나오는 탄식이 자주 나옵니다. 그만큼 치열하게 삿발을 잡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올해 이번 대회 유달리 태백급에서 신음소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만큼 지금 선수들이 동계 훈련을 빡시게 하고 왔거든요.
네. 네.
그만큼 서로서로의 강한 모습들이 부딪히니까 예전에 안 그랬는데 이걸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컨디션을 최고조로 끌어올려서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흐른 끝에 두 선수 자리에서 일어났고요.
청사파 안해용, 홍사파 오준영.
이 선수들이 훈련에 임할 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 다시 살짝 멀어집니다. 뒷무릎 쪽을 잡고 있는 오준영.
네, 지금 저 손 위치가 엉덩이 쪽에 있다 보니까 장들재 감독이 자꾸 뒷무릎 오금 쪽으로 내려가라고 지시를 하죠.
아,
그래야지 밑에서 당겨서 어깨를 내보내야 되는데 엉덩이 쪽을 잡아서 위로 올리려고 하니까 자꾸 내려가지 못한다고.
네. 정위치로 손이 가지 못했었군요. 자, 일단 소강 상태. 시간은 30초 남았습니다. 절반이 지났습니다. 자, 만들어서 하라. 오준영 선수에게 지시가.
지금 또 재밌는 게 선수들은 가만히 있는데 양쪽 감독석에서 지시가 이제 물밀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네, 그렇죠. 이 선수들이 못했을 때 감독 말 한마디가 딱 인지하고 할 수 있는 그 찰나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네. 자, 마지막 5초 남기고 살짝 들어가 봤는데요. 이렇게 연장전 30초로 가게 됩니다. 아, 이 선수들이야 몸을 스스로 움직이면서 스스로 경기를 펼치지만 감독, 코치 같은 경우에는 소리치는 거 말고 말해줄 수 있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그렇죠. 다른 국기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경기장 가까이서 이제 제스처도 보여주고 하는데 또 씨름은 이제 감독석에 앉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약하죠.
예.
저도 개인적으로는 또 감독들도 이 사이드로 다니면서 선수와 눈이 마주치게 움직였으면 어떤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좀 더 역동적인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제 대학교 감독을 할 때는 굉장히 몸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네.
<laughs> 지금 앉아서 말만 하고 있지만은.
사실 지금 감독님들도 앉아 계시지만 얼마나 마음이 타고 또 막 움직이고 일어서고 싶으시겠습니까?
네. 자세히 보면은 감독들도 엉덩이가 들썩들썩 들립니다.
예.
<laughs>
지금 딱 나오네요. 네.
네.
아우, 이 등이 의자에서 떨어졌다는 것 자체가 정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이제
네, 김종환 감독은 또 구미시청을 이끌어가는 용장이죠.
떨리는 마음의 두 선수 두 번째 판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청사빠
청사빠 안해용, 홍사빠 오준영. 안해용 장사 한 판 가져간 상황.
조금만 낮춰주십시오. 조금만 낮춰주십시오.
자세를 낮추라고 지시합니다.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자, 풀렸고요.
잡치기가 밀어치기, 들배지기, 들나요?
자, 듭니다. 뽑아 올립니다. 계속 여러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버텨내는 오준영. 이번엔 잡채기 장외. 나갔습니다.
네, 안해용 지금 공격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오준영 선수는 아쉬운 게 내려왔을 때 보면 자신의 특히 안다리가 몇 번 보였거든요.
네.
근데 수비하다 보니까 그걸 자꾸 망각하고 있습니다. 왜 버티려고 하는지. 여기 때도 들어가야 되고 지금 나왔을 때 공격 찬스거든요.
네.
지금 보면 찬스가 몇 번 보이는데 이때도 좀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놓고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수비에만 자꾸 신경을 쓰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17초의 경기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참 정말 치열하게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순간순간 수를 넣기도 어려운 것 같네요.
그렇죠. 이 씨름에 대해 선수가 이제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공격을 해서 이기려고 하는 스타일이 있고 상대의 공격을 받아먹으려고 하는 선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처럼 이 순간순간 이기려고 하면은 그 수가 보이게 됩니다.
아하.
네. 네, 소희 선수 아쉽게 예선전에 떨어졌지만은 지금 또, 네, 씨름을 응원해주는 팬들이 또 소희 선수를 응원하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 아우, 맞죠, 맞죠.
네, 한데 이번 대회는 아쉽게도 예선에 대해서 네, 지고 말았죠.
네. 자, 지금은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고요. 이 안해용 장사와 오준영 선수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자, 17초 남아 있습니다. 한 판 먼저 따낸 안해용, 그리고 아직 판을 가져오지 못한 오준영.
리더스역 이천시 홍성 설날장사 씨름대회 태백장사 결승전 3, 4위 결정전 경기.
자, 이제 주심이 일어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1대0으로 안해용 장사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연장전 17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연장전 17초 남아 있습니다. 자, 흔듭니다. 오금 흘렸습니다.
오금 잡고, 오금 잡고, 오금 잡고!
자, 빗장 이번에 다시 안 넘어가네요.
안다리가 안 들어가지네요.
네.
<laughs> 뒤집기!
뒤집기 시도! 그러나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아! 무리한 뒤집기였습니다.
예, 오준영 1대1 한 판 가져왔습니다.
경기장 가장자리에서 헤드기를 시도하던 안해용 장사에게 잡채기로 반격을 했습니다.
네, 첫 판에는 계속 공격을 퍼붓다가, 네, 거기에 따른 또 체력차도 오죠.
용병살 오준영 선수가 판을 만회해서 양선수 1대1이 됩니다.
네, 보면 또 오준영 선수 오금을 잡아놓고 안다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또 자신의 쪽에 안다리가 들어가지 못하고 놓자마자 이 안해용 선수가 무리한 뒤집기로 해서 대치기를 성공시키면서 오준영 선수가 한 판을 만회합니다.
네. 이렇게 3, 4위 결정전은 세 번째 판까지 가게 됐습니다.
네, 와, 저 상서 주먹 보십시오. 삿바 선수 주먹이 안 놓으려고 막 끝까지 당기는 게,
네. 이렇게 씨름 선수들의 악력은 어느 정도 되나요?
악력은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수치가 기억이 안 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과를 이렇게 주먹, 한 주먹으로 부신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강한 악력이군요.
<laughs>
보통 사람은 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힘들다고 할 수 있죠.
예.
예.
자, 이제 1대1 상황의 두 선수. 이번 판에서 승부가 갈립니다. 3위와 4위가 결정됩니다.
네.
청사파 안해용 장사, 홍사파 오준영.
3, 4위 전에서 이제 올라가면은 개인적 명예와 팀의 명예는 있지만은 이 경기력 향상 지원금이 나눠집니다.
네, 1등은 장사를 하게 되면 경기력 향상지원금이 3천만 원, 2위가 1,000만 원, 3위가 500만 원, 4위가 300만 원 나눠지는데 이 한 판으로 해서 200만 원에 상당하는 경기력 향상지원금이 차이가 나죠.
씨름 선수로서의 자존심도 당연히 있겠지만 이게 그런 동기부여도 좀 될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이 상금이 바로 이제 가정의 화목을 또 안겨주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네.
자, 어느 가정이 더, 물론 다 화목하겠지만 조금 더 보탬이 될 것인가?
네.
그리고 누가 이 3위로서의 자존심을 지킬 것인가? 안해용과 오준영. 끝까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운명의 세 번째 판. 1분의 시간 시작됩니다.
세 번째 판 시작과 동시에 오금 당기기 시도하는 오준영.
자, 안으로 발을 넣습니다. 버티고요. 자, 지금 속 안해용 장사가 이 빗장거리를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네, 양 선수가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연결 기술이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안해용 선수가 들었다가 놓으면서 좌우로 흔들어서 떨어졌다 붙어야 되는데 작 붙어 있으니까 공간이 안 나옵니다.
네. 네.
또 그에 반면 이 오준영 선수는 상대를 잡고 다리 발 챙기면서 우측으로 돌아주면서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공간을 안 만들고 지금 양 선수가 지금 힘을 쓰다 보니까 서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 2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는 두 선수. 정말 치열하게 펼쳐지는 3, 4위 결정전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을 들어가 볼 수 있을지.
네, 5초 3초 남았죠?
약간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그대로 끝났습니다. 1분의 시간 모두 흘렀고요.
아, 결승전보다 이 결승전과 맞먹는 양 선수의 자존심이 걸린 대회라고 할 수 있죠, 이번 판은.
네. 그만큼 진짜 결승전 보는 착각이 들 만큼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3, 4위 결정전입니다. 이제 연장전 30초. 네. 이 정도 경기를 하면 진짜 땀이 저렇게 물 흐르듯이 막 흘러내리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바깥 날씨는 지금 겨울인데, 안에서의 양 선수는 지금 한여름보다 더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땀의 결실을 결과로 가져가게 될 선수는 이제 연장 30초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오준영 선수.
삿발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왼무릎을 먼저 세워야 하고요. 일어났습니다.
주심이 자세를 잡게 하고 호각을 입에 물었습니다. 자, 풀었고요. 자, 안해용. 일단 한번 공격 들어가 봤습니다.
자, 여기서 돌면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버텨낸 오준영. 자, 많이 돌지는 않고 있어요. 자세를 낮추고 있는 오준영. 왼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자, 바깥쪽에서
그대로 가서는 됩니다.
자, 10초 남았고요. 주심이 중앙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대로 선언. 자, 10초. 이제 9초. 8, 7.
자, 등치기랑 후레치기.
자, 등 잡고 서버 잡고 그러나 되치기 당했습니다. 홍산파 오준영 3위를 차지합니다.
네, 아.
4초 남기고.
네, 4초 남기고 오준영 선수가 상대 밑으로 파고들어가면서 네, 뒷무릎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죠.
예. 아, 치열했던 승부.
네.
승리자는 오준영이었습니다.
아, 안해용 선수 마지막에 회심의 등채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삿발을 넣는 순간, 허리 삿발을 넣는 순간 상대 오준영 선수가 가슴 밑에까지 들어왔어요.
예.
아랫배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아, 역시 공격을 못 해보고 네, 등치기가 실패를 머물면서 당하고 마네요.
네. 그대로 네. 되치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3위
네, 그렇죠.
오준영 선수가
이 머리가 상대 아랫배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중심을 흔들리고 빼앗기고 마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안해용 장사는 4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비로소 8강 선수 중에서 네, 3위까지 선수가 판결이 났고 마지막 1, 2위 장사와 1, 2위 네, 한 대만 남았습니다.
예.